저희 찬송가 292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9장 20절에서 29절입니다. 마가복음 9장 20절에서 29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니까 예수님은 능력자이십니다. 귀신 들린 아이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을 내쫓으시는, 귀신도 주님의 말씀에 복종을 합니다. 그 정도로 우리 예수님은 능력자이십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막 경련을 일으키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랬던 아이가 이제는 깨끗하게 치유가 되는, 바로 주님은 능력자이십니다. 근데 이 주님의 능력을 보면 어떠한 컨디션이 다 갖추어졌을 때에 가능한 그러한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재능, 실력 이러한 것들을 보면 필요한 요소들이 다 갖추어져야지만이, 그 상황과 환경과 컨디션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만이 우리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고 우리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떠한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환경 상황에 의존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주님의 능력을 보면 그냥 그 능력 그 자체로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내쫓으신 이 귀신을 보면 예수님이 그 귀신에게 하시는 말씀이 듣지도 못하는 귀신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말 못하고 25절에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이 귀신이 못 듣는 귀신 그러세요. 듣지 못하는 귀신인데 그 듣지 못하는 귀신에게 예수님께서 명하세요.
그랬더니 그 말씀에 복종을 합니다. 듣지 못하는 귀신인데 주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아, 듣지 못하니까 아무리 말을 잘해도 소용이 없어. 이게 아니라는 거죠. 듣지 못하는 귀신인데 주님이 그 귀신이 듣지 못하는 것도 알고 계세요. 그런데 말씀을 하세요. 그랬더니 그 귀신이 아이에게서 나옵니다. 바로 주님은 이러한 능력자이십니다. 또 주님은 온유하세요. 이제 이 사건을 마치고 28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예수님은 강하신데 능력자이신데 또한 예수님은 온유하시고 부드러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건이 끝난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어느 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들만. 그러면서 조용히 묻자오되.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질문에 답을 해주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온유하시고 겸손하세요. 근데 예수님은 강하신데 부드러우신 거예요. 제자들과 만나주시고 제자들의 질문을 받아주시고 그 질문에 답해 주세요. 제 생각에는 이게 최고의 콤비인 것 같습니다. 강한데 부드러운 거예요. 강하면서 거칠 수 있어요. 근데 최악은 뭘까요? 약하면서 거친 거죠. 예. 강하지도 않고 뭐 능력도 없는데 거칠기만 한, 그게 최악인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정반대, 강하신데 부드러우세요. 자, 그러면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먼저 기도가 문제의 해결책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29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기도가 해결책이고 기도가 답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다른 것으로는 할 수 없다 할지라도 기도로서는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도 기도 외에는, 이것은 기도가 아니면 해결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열심으로도 안 되고 뭐 어떠한 것을 동원해도 안 되는, 오직 기도로밖에는 해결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믿음이 또한 문제의 해결책이라는 것입니다. 23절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답, 해결책이라는 거죠. 이 아이의 아버지를 보면 불쌍히 여겨달라 그러면서 또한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그럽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의 기도이고 우리의 부르짖음이죠. 주님, 저의 믿지 못함을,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이 믿음이 길이기 때문에, 이 믿음이 해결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믿지 못할 때, 믿겨지지 않을 때, 믿음이 부족할 때 주님, 이 믿음의 부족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게 해주세요. 빌립보서 4장 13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의 고백이죠. 내가 믿는 자로서, 내가 믿음으로써 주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리할 때에 그분의 능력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바울이 고백합니다. 마지막 교훈은 예수님에 관한 정보, 예수님에 관한 지식 그 자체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좀 혼돈할 때가 있어요. 예수님에 관해서 알고 있는 것을 마치 믿음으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성경에 대해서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믿는 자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귀신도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귀신도 예수님 말씀에 복종을 합니다. 어쩌면 저희보다도 더 주님 말씀에 귀신이 더 순종을 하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귀신을 가리켜서 믿음이 좋다, 믿음이 있다 그러지 않죠. 근데 귀신도 예수님을 알아봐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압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에 순종까지 해요. 그렇지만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안다고 해서 예수님에 관한 어떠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 자체가 믿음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거는 참 우리에게 경고가 되는 그러한 말씀이죠. 우리가 이렇게 머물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냥 하나님에 관해서 옳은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뭐 하나님의 이름도 알고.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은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 귀신들이 믿고 떠느니라 할 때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우리가 사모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정말 주님을 믿는가? 주님의 말씀을 믿는가? 아니면 계속해서 주님에 관한 지식과 정보만을 내가 수집하고 있는 것인가? 정보는 점점 늘어나는데, 지식은 점점 늘어나는데, 그렇다고 해서 과연 내가 정말 믿는 자인가? 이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 주님을 제대로 믿고 주님의 능력을 믿고 그리할 때에 기도가 또한 믿음이 문제의 해결책이 됨을 직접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또 말씀을 들을지어다 2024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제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프라미스 교회가 말씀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이번 주말에 있는 차갑선 목사님 또 말씀 집회 때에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주님의 말씀을 받고 제가 먼저 변화되어야 합니다. 변화되는 말씀 집회 되게 해주세요. 또 우리 차갑선 목사님 위해서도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는 우리를, 믿음이 연약한 우리를, 믿음이 부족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귀신도 주님을 알고 떱니다. 귀신도 주님을 알아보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님, 귀신은 귀신인 것처럼 주여 우리의 삶에서 주님에 관해서 알고 있다고 하여서 주님에 관한 성경에 관한 지식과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여서 그것이 그 자체가 결코 믿음이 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 다시 한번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갑니다. 진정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 노력한다고 하여서 믿을 수 없는 것이기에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그 믿음, 진정한 믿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 믿음대로 살아갈 때에 또한 기도하며 살아갈 때에 삶의 모든 문제가 기도로 믿음으로 해결이 되는 진정한 믿음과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들을지어다 2024 시작되었습니다. 주님, 각자 가정에서 말씀을 읽고 또한 교회에 모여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또한 받은 말씀을 기록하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채워주셔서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접하고 말씀 안으로 들어가는 가운데에 우리가 먼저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프라미스 교회가 다른 방법이 아니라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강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말에 있는 집회, 차갑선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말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타나 주시고 강하고 부드러우신 주님, 이번 주말 말씀 집회 때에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며 또한 주님의 온유하심과 겸손하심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셔서 다시 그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긍휼을 우리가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잊고 있었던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다시 붙잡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차갑선 목사님 하나님 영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며 말씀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는 가운데에 말씀의 통로로서 오직 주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회복의 말씀 주님 성령의 권능으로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으로 인하여 가정이 변화되게 하시고 교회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각자의 삶이 또한 주님 앞에서 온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또한 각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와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부르짖으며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를 고쳐주신 주님, 우리도 고쳐주시고 우리의 자녀도 고쳐주시고 우리의 가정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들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기도하며 또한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어렵게 하는, 우리에게 무겁고 큰 짐이 되는 그러한 모든 문제들 이제 기도의 힘으로, 믿음의 힘으로 주님 물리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할 때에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주님 부유할 때나 궁핍할 때나 모든 환경 속에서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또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과 더욱더 연합되는 가운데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기도의 시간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며 성령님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